로레카를 방에 데려다주고 올 테니 편히 쉬고 계세요. 흥미있는 거라도 있나요? 긴장하실 것 없습니다. 전 당신을 해칠 생각이 없거든요. 이 방을 조사했으니 이 세계에 대한 의문이 생기셨겠군요. 제가 답변해드리죠. 여긴 로레카의 꿈속입니다. 그 아이의 잠재의식으로 구축된 세계죠. 꿈의 이슬은 딸이 갈망하는 행복을 구체화했고 그 애를 고통스럽게 하는 기억을 전부 꿈 밖으로 밀어내 현실에 버렸습니다. 그래요? 우리 딸아이가 현실에서 고통을 많이 토해냈습니까? 모두에게 폐를 끼쳤군요. 로레카는 어릴 적부터 꾀를 많이 부려 꽤나 고생이 많았을 겁니다. 국장님이 이 꿈을 깨뜨리려 한다는 건 잘 압니다. 하지만 그 방법이 뭔지 아시는지요? 저도 똑같습니다. 관찰하고 추리했지요. 이 세상에는 많은 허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로레카 눈에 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하고 자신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에요. 꿈의 이슬이 만들어낸 환영이라 해도 딸의 기대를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. 저야말로 묻고 싶군요. 국장님은 이 꿈을 깨뜨릴 생각인가요? 여기서는 로레카가 곧 법입니다. 국장님도 이곳에선 그 이상한 힘을 쓸 수 없을 거고 심하게 굴면 로레카가 거부할 겁니다. 그럼 이 꿈도 로레카의 잠재의식에 따라 국장님을 현실로 쫓아내겠죠.
이미 늦었어요. 이 세계는 이미 본격적으로 구축되었으니까요. 로레카가 꿈의 이슬이 만들어낸 행복을 마음속 깊이 갈망하는 한 영원히 이 꿈에서 깰 수 없습니다. 국장님도 온전히 벗어날 수 있으리란 생각은 버리세요. 꿈에서 쫓아내도 국장님은 검은 진흙의 일부가 되어 검은 네잎클로버로 변해 국장님의 현실을 오염시킬 겁니다. 둘 다 아닙니다. 제가 원하는 건 국장님이 로레카를 데리고 여기서 나가주시는 것이죠. 전 이미 죽은 사람입니다. 꿈의 이슬은 가족을 향한 로레카의 그리움을 이용해 이런 애정어린 환영을 만들어내고 그 애를 올감했습니다. 그렇게 아이를 이미 얼어붙은 과거에 가둬버렸지요. 외부인은 당신뿐입니다. 국장님은 로레카가 만들어낸 존재가 아니에요. 그러니 이 모든 걸 무너뜨릴 수 있는 것도 국장님뿐입니다. 국장님이 이 꿈을 깨뜨리고 제 딸과 함께 현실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모든 건 가짜이며 여기서 더는 행복을 얻을 수 없다는 걸 그 아이가 깨닫게 해주세요. 로레카가 더 이상 꿈의 이슬에 의존하지 않고 꿈의 이슬이 그 아이의 행복을 얻지 못하면 꿈은 무너질 겁니다. 로레카도 슬립워커의 저주에서 벗어나 국장님의 현실에 다시 폐를 끼치지 않을 테지요. 할 수 없습니다. 전 로레카의 잠재의식이 만들어낸 딸바보 아빠예요. 가장 사랑스러운 로레카 앞에서 기어코 그 애가 눈물 흘릴 소리를 제가 해버린다면 입을 열기도 전에 제 입이 먼저 썩어버릴 겁니다. 여러 방법을 시도해보았지만 다 실패했습니다. 전 그 애가 만든 이 세계를 부술 수 없어요.
절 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 말대로 해도 나쁠 건 없을 겁니다. 국장님도 영원히 이곳에 갇혀있고 싶진 않으실 테니까요. 로레카는 국장님이 꽤 마음에 들어서 약속을 해준 겁니다. 다음 게임에서 다이아몬드 메달을 따내면 로레카에게 여기서 떠나라고 소원을 빌 수 있어요. 그게 국장님의 계획 아니었나요? 공평하게 게임에 참여해서 정정당당하게 이기면 됩니다. 로레카는 절대 속임수를 쓰지 않아요. 로레카는 네잎클로버의 딸입니다. 공정하게 게임하고 결과에 승복한다. 그것이 바로 그 애가 굳게 믿는 원칙입니다. 국장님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죠. 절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, 국장님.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. 전 국장님이 생각하는 인간이 아닙니다. 그저 딸아이의 기억 속 아빠로서 이곳에 태어난 것뿐이죠. 이건 다 로레카의 아빠가 할 법한 일입니다. 그것뿐이에요. 내일 시합이 순조롭길 빌겠습니다.